자, 육십칠 번 자연수 K에 대해서 어, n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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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승 이렇게 돼 있어. <clears throat> 자, 그럼 R에 n승 돼 있을 때 우리는 범위를 나누잖아. R 범위가 뭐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뭐 이런 식으로 나누잖아. 그러면 이게 K제곱이랑 사 케이랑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해가면서 범위를 나누시면 될 것 같은데, 음, K제곱이 사 케이보다 클 때가 있을 거고 또 작을 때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K제곱이 사 케이보다 크다. K로 나누게 되면 K가 양수니까, 자연수니까 나눌 수 있는 거지. 그럼 즉 K가 사보다 클 때, K가 사보다 클 때에는 요게 얘보다는 크겠지. 그지? 그래서 에이케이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k제곱 돼 있는 부분만 살아남아 있는 거지. 요거 두 개만. 그래서 k제곱이 정답이 나올 거다. 즉 에이케이는 k제곱이다 라고 알 수 있고, 그러면 k가 사일 때는 두 개가 같아지는 거 아니야. 그지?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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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 되는 거니까 두 개 같아지는 거고, 그러면 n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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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승이니까 십육 요거 남고 여기 십육 남고 여기는 일, 일 요렇게 남겠지. 그래서 이분의 삼십이니까 십육이 돼. <clears throat> 즉 그리고 k가 사보다 작아. 사보다 크지가 않고 사보다 작고 이제 자연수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다 범위가 되겠지. 요때에는 그럼 k가 사보다 작으면 얘가 큰가? 어, 그지? 얘가 큰 거지. 그럼 이거분의 이것만 남아서 사 케이가 될 거야. 에이케이가. 응, 끝났네. K가 일에서부터 팔까지라 그랬어. 그럼 K가 일일 때, 즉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까지는 얘로 계산하시면 되지. 사 곱하기 이, 사 곱하기 삼 하시면 될 거고, 에이 사는 십육이라 그랬어. 그러면 사 곱하기 사랑 같은 거다. 자, 뒤로 이제 에이 오부터 에이 육, 에이 칠, 에이 팔은 제곱하시면 되지. 오의 제곱, 육의 제곱, 칠의 제곱, 팔의 제곱이 될 거야. 계산할 게 딱히 뭐 방법 있나 이게? 사로 묶으면 일, 이, 삼, 사 더하는 거고, 그럼 이게 오, 오니까 십, 사십 더하기 요거 이십오, 요거 삼십육, 사십구, 육십사 하시면 되겠지.
그러면 요거 더하면 오십, 육십일, 두 개 더하면 백십삼, 더하면 백일 더하기 백십삼, 그러면 이백십사가 정답이 되겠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지. <clears throat> 육십팔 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거랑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을 에이엔, 비엔이라 한다. 음, 좌표 구해야 되지 않나? 그지? 좌표를 구해야지 계산을 하겠지. y에다가 n을 넣을 거야. 자, 그럼 n은 이엑스분의 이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곱하면 이엔엑스는 이 마이너스 x, 넘기면 이엔 플러스 일의 x는 이고 x값이 뭐 나와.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이라고 나오겠지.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이 콤마 n이라고 나와. 됐지? 얘도 구해야 되잖아. 얘도. 얘도 구합시다. 얘 구해보니까 어, y에다가 n 플러스 일 넣으면 n 플러스 일 하고 이엑스분의 이 마이너스 x니까 곱하면 이의 n 플러스 일 x는 이 마이너스 x, 넘기면 이엔 플러스 일의 x는 이. 응? 잠깐만. 아, 이거 넘기면 플러스구나. 플러스 삼. 틀리지, 그지? 그럼 얘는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이 콤마 n 플러스 일이 될 거야. 자, 여기까지 구했다고 치고 넓이를 계산해야 되는데, 음, 사선식 씁시다. 여기를 영, 영 놓고 영, 영, 그 다음에 이 점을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이, n, 그 다음에 이 점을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이, n 플러스 일, 다시 영, 영 다시 적고 곱할게. 곱하면 영, 영이니까 요거 곱한 것만 남겠지. 즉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이의 n 플러스 일 빼기 곱하면 영, 곱하면 영이니까 요것만 남지. 그래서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이엔 이렇게 남아. 이걸 빼주시고 절대값 붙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분의 일 붙인 게 넓이가 돼. 맞지? 자, 그러면 이거 에스엔을 우리가 구한 거란 말이야. 에스엔이 요거란 얘기지. 그러면 양수 되는지 음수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얘를 통분을 한다면 이엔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삼분의 요걸 요쪽에 곱해줘야 되거든. 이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삼 빼기 이엔에 이엔 플러스 일 될 거고 거기에 이분의 일 붙어 있을 거야. 맞지? 이게 에스엔이거든? 에스엔이고 밑에 이제 사엔 플러스 삼으로 나눠준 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거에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가 정답이 되는 거지. 자, 계산은 지금 뭐 쉬워 보이진 않아. 이걸 계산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음, 정리 한번 해봅시다. 요거까지 곱하면 이를 같이 약분해도 될 거거든. 요거 정리하면 이엔 제곱 이엔 삼엔이니까 오엔 플러스 삼에서 이엔 제곱 마이너스 n을 빼주시면 얼마가 남아? 사엔 플러스 삼이 남아. 오씨, 요거 계산한 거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약분 될 거고, 그럼 결론적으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엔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일만 남는다, 이 말이지. 그럼 이 상태에서 뭐 하시면 돼? 여기서 이걸 빼면 이분의 일이고 다시 시그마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일 계산할 거야. 일부터 때려 넣으면 삼분의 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칠분의 일 이렇게 계속 간다고. 없어지겠지. 그럼 마지막 거는 무한대 하면 영으로 갈 거니까 삼분의 일이 정답이 될 거고, 맞지? 거기 앞에 이분의 일 붙어 있으니까 육분의 일 체크해 주시면 되겠다. 안 빼먹으면 정답 나오겠다. 자, 다음 육십구 번. 자, 모든 항이 자연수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 하자 이랬어. 근데 요거 계산한 값이 삼이라 그랬고, 이거는 뭐 몰라. 아무튼 뭐 이런 게 있대. 자, 얘가 구의 n승이고 얘가 구의 n승이야. 맞지? 구의 n승, 구의 n승인데 구의 n승 곱하기 삼, 구의 n승이라서 삼이 나왔어. 그럼 이 에이엔은 아무튼 구보다는 좀 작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 거야. 이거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면 그 말이겠지? 음, 그럼 일단 r이 구보다는 작다라고 계산을 해놓고 얘를 한번 봅시다. 음. 자, 에스엔하고 에이엔이 있는데 r은 구보다는 작지 않을까. 물론 같은지 틀린지 정확하게 몰라. 그냥 여기 구의 n승, 구의 n승 있으니까 삼이니까 구보다는 작겠지 라고 생각하고 접근한 거고, 여기서 에스엔을 구한다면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 항 쓰고 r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위에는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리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간대. 자연수라 그랬어. 그럼 r의 n승만 본다면 분모에는 알 마이너스 일분의 a가 남아있고 분자에는 a 곱하기 r분의 일만 남아있겠지. 그래서 a, a를 약분한다면 r분의 r분의 알 마이너스 일만 남고 이게 팔분의 칠보다는 크다 이랬거든. 맞지? 양쪽에다가 곱하기 팔알을 하게 되면 팔알, 팔알 곱하게 되면 팔의 알 마이너스 일은 칠알이 될 거고 팔 알 마이너스 팔은 칠알보다 크다. 넘기면 r은 팔보다 크다가 나와. 그렇지. 그럼 r이 구란 얘기야? 구란 얘기인가 보다. 그지? 팔보다 크다 했고 구가 될 수도 있는데 확인은 못했지. 그지? 그럼 구보다 크단 얘기, 구가 된다는 얘기네. r이. 구만 확인해 봅시다. 자, 여기다가 에이엔에다가 이걸 집어넣게. 집어넣고 사 곱하기 a 곱하기 구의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구의 n승 분의 n 플러스 일이면 사 곱하기 <clears throat> 사는 없지. a 곱하기 구의 n승 더하기 옆에가 구의 n승 곱하기 삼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럼 여기가 구분의 a란 말이야. 구분의 a 더하기 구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구분의 일이라고 한 거야. 아, 사도 있구나. 구분의 사에이 더하기 일분의 a 더하기 삼. 요게 삼이 됐으면 좋겠다. 맞지? 그럼 요거 요쪽에다 곱해주면 a 더하기 삼은 요걸 요쪽에 곱해준 거야. 삼의 구분의 사에이 더하기 일이고 다시 a 더하기 삼은 어? 잠깐만 좀 틀렸는데? 사에이, 사에이, 구분의 사에이 맞지? 더하기 일 분의 음, a 곱하기 구의 n승 더하기 삼. 그럼 구도 안 되잖아. 구도 안 되네. 그지? 구도 안 되면 결국엔 이게 구보다 더 크단 얘긴데 이걸 계산해서 나온 게 삼이란 얘기네. 오, 지금 이거, 이거는 구보다 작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구도 지금 안 되는 거 확인했거든? 왜냐면 이거 이쪽에 곱하면, 곱하면 삼, 삼 같아져서 a가 영이 나와버려. 그래서 이건 답이 안 되는 거고, 그러면 a 값이, 아니 r 값이 구보다 크다가 되는 거거든. 그럼 그걸로 맞춰서 다시 봅시다. 그럼 r이 이제 구보다 크니까 요거, 요것만 계산하시면 될 거야.
사 곱하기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분의 얘가 a 곱하기 r의 얼마야? n승 되겠지. 그럼 요거 약분하면 r만 남을 거고 요거 약분하면 없어질 거니까 사분의 r이 삼이다 라고 알 수 있고 r을 십이라고 구할 수 있겠다. 음, r이 십이야. 음. 자, 그럼 r이 십이면 첫 항은? 첫 항은 알아낼 방법이 없지, 여기서는. 그럼 요걸로 계산하시면 되겠다. 자, 두 번째 항은 에이알, 에스투, 얘는 뭐야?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 항 쓰고 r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a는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두 개 곱하면 r의 알 마이너스 일분의 r제곱 마이너스 일 될 거고, 약분하면 r 플러스 일만 남겠지. r에다가 십이 넣어주시면 십이분의 십삼이 정답이 되겠다. 오 번이지. 자, 칠십 번. 육십구 번이 조건이 좀 은근히 많다, 그지? 칠십 번 보시면 R의 n승을 색칠해서 나타내는 걸 에스엔이라 한다. 딴 거 잘 모르겠고 요거 넓이 구하셔야 돼. 자, 이거 넓이 구하려면 중심 잡아야 돼. 여기 중심 잡고 요렇게 그려주시면 돼. 자, 반지름 얼마랬어? 반지름이 어, 에이원, 비원이 일이랬으니까 요 반지름은 이분의 일 되겠네, 그지? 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럼 요 각은 얼만데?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야. 그러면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를 파이에서 빼주시면 얘는 이거 두 개 더하면 삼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이 파이가 삼분의 파이잖아. 그럼 얘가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지, 각이. 그리고 이쪽은 삼분의 파이가 될 거야. 그럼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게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요거 곱하기 요거, 그 다음에 사인 삼분의 이 파이 더하기 부채꼴 넓이가 이분의 일 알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중심각 삼분의 파이 하시면 되겠지. 맞지? 요게 지금 뭐야? 에스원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에스원 되는 거고. 근데 지금 뭐 한 거야 얘는? 여기다가 만든 거야? 이게 뭔데?
이 모양의 색칠에서 얻은 걸 알원이라 한다. 알원에서 에이투 비투? 에이투 비투가 뭔데? 에이투 비투가 호 에이원, 에이원 씨원과 에이원 씨원과 접하고 에이투 음? 뭔 말이야? 에이투 비투? 비투가 어딘데? 비투 씨원이 사십 도가 되도록. 아, 그러니까 이 위에 뭐가 있단 얘기야? 어, 에이투 비투가 에이투 비투가 에이원 씨원에 접한다. 응? 에이투가 어디 있는 건데? 에이투가 여기 있는 거야? 어, 여기, 여기 있고. 뭔 소린가 모르겠네. 자, 첫 번째 거 넓이만 쉽게 구하고 그 다음은 이상한 소리 하네 이게. 자, 사분의 파이가 되도록 에이투, 에이투, 비투, 씨원이 사십오 도가 되도록 에이원, 씨원 반직선 위에 점 에이투랑 비투를 잡는다. 반직선 에이원, 씨원 위에 에이원, 씨원 반직선 위에 에이원, 씨원 반직선 위에, 맞아. 에이원, 씨원 반직선 위에 에이투, 비투를 잡는다? 에이투가 어딘 거야? 에이투가. 일단 사십오 도까지 밖에 모르고 뭘 하나 길이를 구하든지 해야지 풀 건데. 잠깐 또 뭐래냐 이거? 이거 <laughs> 각이 육분의 파이가 되도록 또 요걸 또 잡는다 했어. 야, 씨. 그림 그리는 방법이 좀 신기하다. 야. 알원이 있는데 알원 위에 음, 직선 에이투 비투가 에이투 비투가 호 에이원 씨원에 접하고 반직선 에이원 씨원 위에 아 여기에 에이원, 아 호에 에이투 잡고 여기다가 비투 잡는다는 얘기고 요렇게 잡는다. 접한다. 아, 접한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다. 요 직선 위에 비투가 있고 요 호 위에 에이투가 있다. 이 말이네. 아, 그 말이고 이게 몇 도라고? 사십오 도? 음, 사십오 도. 그렇다 칩시다. 자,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중심부터 요렇게 원 위에다가 점에다가 쫙 끄면 반지름이 돼. 반지름이 되고 여기는 직각이야. 맞지? 그건 확실한 거지. 그러면 이게 반지름이고 여기가 사십오 도짜리면 반지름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중심에서 접하는 데까지는 직각. 맞지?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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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그리고 요거랑 얘랑 직각이면 이게 사십오 도, 사십오 도가 될 거고, 맞지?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음, 그러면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요거 길이를 지금 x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이거를 x, x라고 해놓고 지금 요것만 구하시면 돼. 맞지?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십오 도라는 걸 구해낸 거거든. 이게 이분의 일이고, 맞지? 응. 그렇게 해놓고 얘 길이만 이제 구하시면 되잖아. 자, 무슨 얘기냐. 요 길이를, 요 길이가 일 마이너스, 아, 이분의 일이지, 반지름이. 반지름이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요 길이가 요 각이 사분의 파이, 요 각이 육분의 파이. 이게 지금 이분의 일이라고 알고 있는 상태인 거거든. 맞지? 그럼 사인 법칙 쓰면 되겠다. 맞은편이니까. 맞은편, 맞은편. 사인 사분의 파이분의 이분의 일이랑 사인 육분의 파이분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x랑 서로 마주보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같다. 그럼 이게 이분의 일이지. 요렇게 곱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이고, 이게 이분의 루트 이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될 거야. 맞지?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날리고 이거 이쪽에 곱해주면 되나? 음, 음, 요렇게 곱합시다. 요렇게 곱하면 이분의 일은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엑스고 넘기면 루트 이엑스는 넘기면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x는 이 루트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 어, 그럼 이거 길이를 구했단 말이야. 응? 에이투, 비투를 구했다고. 그럼 얘 길이는 얼마였는데 이분의 일이었지. 이분의 일에서 이 루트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로 갔다는 거는 이거 대 이게 길이 비율이고 넓이는 넓이를 지금 구해야 되잖아. 넓이가 비율로 계속 바뀔 거니까. 넓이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같이 제곱, 없애주시고 요거 제곱한 게 넓이 비율이 되는 거거든. 그지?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이걸 제곱하게 되면 얘가 이분의 얘 제곱하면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돼. 이게 이제 비율이라는 거 알 수 있고, 첫 번째 거 이거에 이거에 n 마이너스 일 승이 되겠지. 이게 공비니까 이렇게 될 거고, 첫 항은? 첫 항은 뭐야? 색칠돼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아, 이거 합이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첫 항으로 계산하시면 되는구나. 이게 이제 공비가 되는 거야. 공비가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다까지 알았고, 첫 항을 위에서 계산해 놨잖아. 여기서 사인 육십 도랑 같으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거든. 그럼 요거 계산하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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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까 십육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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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삼, 이십사분의 파이. 이게 첫 항이고 공비가 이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일 마이너스 r분의 첫 항 요거 십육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이십사분의 파이가 정답이 되겠지. 좀 정리해보자. 정리하면 얘가 이십사? 이, 이걸 먼저 정리할게. 그러면 이분의 이니까 빼면 이분의 이에서 이분의 삼을 빼니까 뭐야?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어, 답이랑 관련되는 게 음, 자, 분모 문제 일단 자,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루트 이분의 여기다가 삼, 삼 곱하면 사십팔 되거든. 그 여기도 이, 이 곱할게. 그럼 사십팔분의 삼 루트 삼 더하기 이 파이 이렇게 됐어. 그리고 이거 약분하면 십육이고, 그럼 결론적으로 십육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루트 이분의 삼 루트 삼 더하기 이 파이가 되는 거고, 이거에도 마찬가지 이 루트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면 분모와 분자에 이 루트 이 플러스 일, 이 루트 이 플러스 일을 곱해야 될 거야. 맞지? 그러면 이게 이제 팔 빼기 일이면 칠이잖아. 그래서 십육 곱하기 칠분의 삼 루트 삼 더하기 이 파이 하고 이 루트 이 더하기 일이 나올 거라고. 찾아봅시다. 삼 루트 삼 더하기 이 파이 하고 이 루트 이 더하기 일? 이게 없어? 음... 밑에 거 계산하면 얼만데? 십육 곱하기 칠 하면 육, 칠, 사십이, 칠, 일, 칠 하면 백십이. 이거, 이거부터 틀렸네. 칠 하면. 다시 한번 봅시다. 음, 음, 아, x가 여기까지 나왔지. X가. 맞지? 아, 그리고 이게 이분의 일로 가면 안 되는 게, 다시 정리합시다. 이거 완전 틀렸구나. 처음 길이가 이거였고 이게 길이가 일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두 번째 길이가 여기가 x였거든. 그지? 첫 번째 길이가 이분의 일로 보시면 안 되고 첫 번째 길이를 일로 봐야 돼. 그 이게 이분의 일 자체가 틀렸어요. 맞지? 그럼 일에서 x로 갔으니까 x 값이 얘라면 공비는 이거를 제곱시키면 되거든. 그게 공비가 될 거야. 그럼 팔분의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공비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럼 요거 때문에 다 틀린 것 같고, 첫 항은 요게 맞을 거야. 십육분의 루트 삼 요게 맞을 거거든. 요걸로 계산하시면 되고, 그래서 다시 한번 계산합시다. 빨리 끝내려다 더 오래 걸렸다. 자, 일 마이너스 r분의 첫 항이 요, 요걸 적으시면 돼. 십육분의 루트 삼 더하기 이십사분의 파이 적으시면 되고, 음, 자, 이거를 밑에 걸 정리하면 요게 팔분의 팔이니까 팔분의 사, 팔에서 삼 빼니까 오 플러스 이 루트 이 분의 여기가 이제 삼 곱하기 팔, 이 곱하기 팔이라서, 맞지? 삼 곱하기 팔, 이 곱하기 팔이라서 여기를 삼, 삼 곱하고 여기를 이, 이 곱해준 거야. 그럼 사십팔분의 삼 루트 삼 더하기 이 파이가 될 거고, 요거 약분하니까 육 이렇게 나와. 그래서 육에 오 플러스 이 루트 이 분의 삼 루트 삼 더하기 이 파이가 나올 거고, 이 상태에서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이를 곱하는 거지. 그러면 이십오 빼기 팔이니까 육 곱하기 십칠 분의 얘들이 답이 나올 거야.
칠, 사십이, 육, 일은 백이지. 그래서 백이가 정답이 되는 거고 오 마이너스니까 얘가 정답. 그래서 답 삼 번 체크하시면 되겠다.